남의 빵 보여줘. 보여줘. 자, 올해잖아요. 아, 작년이네 이제.
5월이지.
작년이네.
작년이네요.
작년이네. 작년에 또 이제 또 영국 같이 갔다 온 또 정지원 선임 수석실장님께서 또 하찮은 저에게 또 머리를 하러 오셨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형들 중에 제일 돈이 많고 부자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깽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저의 또 제가 좋아하는 형 중에 한 명, 우리 또 늙은 형, 이 형 말고, 이 늙은 형 말고 또 좋아하는 또 다른 형이 또 있거든요. 또 다른 이제 또 늙어가고 있는 형, 정지원 선임 수석실장님을 모셔놓고 또 제가 또 스타일링이랑 오늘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신다길래 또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되게 잘 사는 형이거든요, 집이. 되게 지저분하지 않습니까?
완상 있어.
그래서 오늘 이제 뭐 사실 여자로 하면 되게 좋긴 한데 복구클리닉 해줘요. 다이아 크림, 이노시스. 이노시스.
오징어 찍어야 돼.
에? 진짜 말 그대로 복구되는 클리닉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선은 원래는 이제 클리닉 샴푸를 먼저 하고 하는데 포메라 샴푸를 하고 오셔가지고 바로 진행할게요. 진짜 어떻게 들어가냐면 말 그대로 이제 연화한다는 느낌으로.
시간은 얼마나 걸려?
이거요? 1시간 반? 아, 근데 반응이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진짜 머릿결이 그렇게 복구가 되면은 탈색 머리들은 진짜 좋지.
그리고 탄 머리들 있잖아요. 신데렐라 안 해봤어요. 이거 말고 제로라고 있는데 그건 냄새 진짜 좋아요. 근데 그건 못 해줘요. 다 썼어요. 발주를 안 해줬어요. 에?
그래도 아끼는구나 그런 거.
뭐요?
그런 거 제품.
아니죠. 점장님 성격 알잖아요. 몰라요? 청소왕.
엄마.
죽는 거 아니야?
엄마.
아니, 잔소리는 많은데
사람은 좋잖아.
그 정도로 하시면
예, 서로 예. 어, 눈 맵다. 나, 나, 나.
어이구.
눈 매워. 원래 이거 매워?
네. 아, 좋은 거요. 이거 아무나 해주는 거 아니에요.
야, 지윤아, 뭐 먹을 거 없냐?
먹을 거?
야, 우리 뭐 밑에 빵집 같은 거 없냐?
없어요.
빵 없어.
네.
뭐 떡볶이집 같은 거 없냐? 햄버거.
화정에 떡볶이집 다 없어졌잖아요.
미친 개또라이 같은 새끼. <laughs> 고마워.
고마. 어때? 뽀글이. 브로콜리 머리.
저 유튜브 하잖아요.
가면 갈수록 재밌네.
뭐요? 어떤 거? 머리 보는 거? 하면서?
아, 얘
그냥 맞지? 큰일 났다. 불편해 죽겠다. 안녕하세요.
누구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웬일이야?
우리 영상 이게 유튜브 촬영한다고 한번
누구?
강의시장이죠.
저처럼 모델
이제 1,000명? 1,000명?
지금 1,000명 됐어?
이제 조금 있으면 1,000명 돼요.
어, 진짜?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엄청 열심히 하는 거예요.
오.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프레스가 다 들어간 다음에 그냥 물 뿌려주는 거예요. 물. 중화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끝. 이거 진짜 좋아요.
신데렐라 같은 거라고.
신데렐라 냄새가 너무 많이 나고 프레스 작업할 때 신데렐라 너무 많이 나던데?
이것도 나.
이것도 냄새 나는데?
그거는 신데렐라는 바를 때도 손이 따가웠잖아. 근데 얘는.
이것도 그래.
진짜 깔끔하게.
진짜 좋죠, 이거. 그냥 해도 되네. 그죠? 이거 할 필요가 없었네. 여기 있잖아요. 이게 삐져나온 게 아니야. 이렇게 내리면 우리 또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시는 분이시고 또 새신랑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생각을 해봤는데 머리는 내가 좀 잘하는 것 같아. 그죠? 머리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머릿결이 좋아졌어요.
가요.